집회가 길어지고 있죠. 여러분들 좀 지루하세요? 네, 네라고요? 잘못 들었어요. 제가 네라고 하신 거예요? 네라고요? 마지막 한 번, 한 번만 하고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아니, 아, 두 분 남았어요. 네, 빨리 하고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다음으로 울, 울산 나라사랑 운동본부 지광선 현장 사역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저기 주목하세요. 자, 뭐 화장실 급한 사람들은 화장실 갔다 오라네. 예. 예, 바로 행진하니까 행진, 행진하면서는 화장실 갈 시간이 없대잖아요. 제가 두 사람의 목소리를 낼 테니까 여러분 누군지 알아맞추십시오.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누구? 누구? 박정희 대통령. 싸워라, 분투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제가 목사입니다. 얼마 전에 울산대학 병원에 우리 성도 하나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아이고, 응급실에 모자 쓴 사람이 나를 못 들어가게 하는 거요. 왜 못 들어가냐 그랬더니, 오, 여기 그 병원에 법이 생겨가지고 이제 응급실 안에서는 기도를 못한대야. 기도를 하면 안 된대. 아이, 왜 기도를 하면 안 되냐니까 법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성도가 아파서 기도해 주러 왔는데 이걸 막을 수 있는 법이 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런 규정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는 대한민국 헌법을 믿는 사람인데 대한민국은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다. 그러니까 네가 막아도 나는 들어간다. 그리고 밀어붙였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경찰을 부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들을 부르시오. 나를 잡아가시오. 그러나 대한민국 상위법 헌법에 이 나라는 자유 대한민국이고 아직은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있고 집회의 자유가 있고 결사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곳에서 환자를 위해서 내 목회자로서 기도하는 것은 법에 하나도 적극되지 않으니 나를 잡아갈 수 있으면 잡아가라! 그랬더니 잡아갈게 못 잡아갈게요? 못 잡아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나라는 공산화되고 있는데 그 맨 꼭대기에 주사파 문재인이가 있고 임종석이가 그 개노릇을 하고 있고 황운하가 졸개노릇을 하고 있고 여덟 번씩이나 떨어진 송철호가 자기를 형이라고 부르는 동생 때문에 울산시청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걸 그대로 두면 되냐 이 말이야. 소리를 질러!
송철호는 울산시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상 부정선거는 탄핵감이에요. 그를 주도했던 임종석이가 얼마 전에 법원에 출두하면서 거드름을 피우며 검찰을 겁박하는 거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있습니까? 어디라고 대한민국 헌법을 겁박을 합니까? 윤석열 총장은 헌법주의자다. 나는 자유민주주의주의자다. 나를 죽일 테면 죽여봐라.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금 준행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서슬, 서슬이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여야 합니다. 더 많은 울산 시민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시청으로 가서는 여러분 더 큰 소리를 내셔야 합니다. 여러분 구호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자, 저 따라하세요. 제가 마지막 할 때 삼박자 구호라고 마지막 네 글자는 세 번 크게 하는 겁니다. 하명수사 조작시장 송철호는 물러가라. 다시 한번 하명수사 조작시장 송철호는 퇴진하라. 한 번만 더. 이거 소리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 문재인 끌어내린다며. 그런데 소리가 그게 뭐요? 다시 한번 하명수사 조작시장 송철호는 퇴진하라. 끝.
네.